매일 묵상 22년 12월 27일 화요일 거룩함을 회복하는 성도가 되십시오. 예레미야 9장 1절에서 9절 말씀. 오, 내 머리가 샘물이 되고 내 눈이 눈물샘이 될 수 있다면 그러면 내가 내 백성의 딸의 죽음을 위해 밤낮으로 울어댈 텐데. 오, 내가 광야에서 여행자들이 머물 곳을 얻을 수만 있다면 그러면 내가 내 백성을 저버리고 멀리 떠나버릴 텐데. 이는 그들 모두가 간음한 사람들이며 반역하는 사람들의 무리이기 때문이다. 그들은 자기의 혀를 활처럼 구부린다. 그들이 이 땅에서 강한 것은 진리가 아니라 거짓에 의한 것이다. 그들이 한 죄에서 또 다른 죄로 나아가니 그들이 나를 인정하지 않는다. 여호와의 말이다. 너희는 각각 친구들을 조심하고 어떤 형제도 믿지 말라. 형제가 모두 속이며 친구가 모두 중상모략하며 다닌다. 모든 사람이 친구를 속이고 아무도 진리를 말하지 않는다. 그들은 자기 혀에 거짓말하는 것을 가르치고 죄를 짓느라 피곤하다. 너는 거짓의 한가운데 살고 있다. 그들은 거짓으로 인해 나를 인정하기를 거절한다. 여호와의 말이다. 그러므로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셨다. 보라, 내가 그들을 금속을 단련하듯 단련하고 시험할 것이다. 내 백성의 죄를 내가 어떻게 할 것인가? 그들의 혀는 죽음의 화살이어서 거짓으로 속인다. 그들이 입으로는 이웃에게 평안을 말하지만 마음속으로는 해칠 생각을 하고 있다. 여호와의 말이다. 이런 일로 인해 내가 그들을 처벌하지 않겠으며 나 자신이 이 같은 민족에게 복수하지 않겠느냐. 아멘. 묵상 길잡이. 죄의 유혹에 넘어가 망가진 거룩함을 회복하기 위해 자기 죄를 솔직히 돌아보고 인정하며 하나님께 눈물로 기도하게 합니다. 예레미야 9장 5절에 피곤하다에 해당하는 히브리어 닐우는 피로하다, 슬프게 되다, 성나게 되다라는 뜻입니다. 이는 육체적, 심리적 피로를 나타내는 표현으로 본문에서는 풍자적인 묘사로 극단적인 과도함을 나타내기 위해 사용되었습니다. 하나님은 유다 백성이 거룩함을 상실했기 때문에 슬퍼하셨습니다. 선지자 예레미야도 그런 하나님의 마음을 품고 자기 민족의 타락을 괴로워했습니다. 그가 괴로움 속에서 할 수 있었던 일은 많지 않았습니다.
첫째, 눈물 흘리는 선지자. 예레미야는 깊이 탄식했습니다. 그는 머리가 물이 되고 눈이 눈물 근원이 되도록 유다 백성을 위해 울고 또 울었습니다. 그러면서도 한편으로는 하나님께 반역한 백성에게서 떠나고 싶다는 생각도 했습니다. 지금 시대 성도들도 죄 가운데 죽어가는 사람들에게 비슷한 마음을 품을 수 있습니다. 둘째, 유다 백성의 죄. 유다 백성은 거짓을 말했습니다. 진실하지 않았고 오로지 악을 행하며 살아갔습니다. 그 이유는 하나님을 모르기 때문이었습니다. 유다 백성은 그저 종교적 지식 차원으로만 하나님을 알았습니다. 그 말은 곧 그들이 하나님을 온전히 믿지 않고 그분을 말씀 듣는 것도 거부했다는 뜻입니다. 셋째, 하나님의 연단. 하나님은 그분의 백성인 유다를 연단하겠다고 선포하셨습니다. 말과 행동이 전혀 다르고 겉과 속도 다른 타락한 백성을 공의의 하나님이 어떻게 벌하지 않으시겠습니까? 징계의 연단이 없으면 타락한 백성은 다시 정결해질 수 없습니다. 하나님은 같은 이유로 우리도 필요한 때 연단하십니다. 우리도 어느 순간 거룩함과 정결함을 잃어버릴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말씀과 징계로 그런 우리 삶에 개입하십니다. 그때가 바로 자신의 죄를 깨닫고 슬퍼하며 눈물을 흘려야 할 때입니다. 그때를 놓치지 않아야 우리는 하나님과 관계를 회복할 수 있습니다. 삶의 적용. 우리는 다시 무릎으로 돌아가야 합니다. 한국 교회가 힘이 없어서 무력해지고 공격을 받는 것이 아닙니다. 지식이 없어서 싸우며 길을 잃은 것도 아닙니다. 무릎을 잃어버렸기 때문에 하나님이 꺾으시는 것입니다. 무릎을 회복하라고 이런 고난을 주신 것입니다. 다시 무릎의 사명, 무릎의 눈물을 회복합시다. 한국교회여, 새벽 차가운 마룻바닥에 뜨거운 눈물을 쏟으며 받았던 그 첫 사명의 감격을 회복합시다. 그때 꿇고 또 꿇었던 그 아픈 무릎의 주심으로 돌아갑시다. 하나님을 모른 채로 살아가는 불쌍한 영혼들을 가슴에 품고 기도합시다. 기도합니다. 주님, 우리를 사랑하사 징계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알게 도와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